자, 스포츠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최동철 스포츠 평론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정철입니다.
네, 손흥민이가 처음 경기에서는 조금 그랬는데 와, 두 골이에요. 그렇죠? 우리 최동철 스포츠 평론가의 춘천고등학교 후배의 아들, 이렇게 <laughs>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맞죠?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가 손웅정 씨라고 우리 국가대표 선수도 했고요.
네. 아, 네, 네.
그, 예, 손웅정 씨가 바로 제 고등학교 후배인데.
네.
자, 손흥민 선수고 이제 박주호 선수가 오늘 새벽에 유로파 리그라고요. 이것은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 리그보다는 좀 한 단계 아래 대회입니다.
네. 네.
여기서 골을 넣었어요.
아.
자, 이 손흥민 선수가 이제 유로파 리그는 마흔여덟 개 팀이 열두 개 조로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한 조에 네 팀씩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자, 이 손흥민 선수가 오늘 새벽에 열린 그 아제르바이잔의 카라바크라는 팀과의 경기에서 두 골을 몰아쳤습니다.
아, 네.
그리고 삼 대 일로 이겨서, 어, 이건 런던에서 열렸기 때문에 안방에서 열렸던 경기인데 관중들이 모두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네. 네네. 아이고, 돈 안 아깝다 그랬겠죠.
예, 그렇죠.
<laughs> 네.
아, 역시 손흥민 선수.
네.
자, 뭐 다다시피 그 레버쿠젠, 독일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으로 사백팔억 원의 이적료로 그 이적하지 않았습니까?
그랬죠. 네.
자, 이런 점에서 오늘 두 번째 경기에서 결국은 삼 대 일로 이길 때 두 골로 그 승리를 이끌었단 말이죠.
와. 네. 네.
참 뭐, 뭐 대단하고요. 그런데 손흥민 선수는 내일 모레 이제 그 이청용 선수가 있는 그 크리스탈 팰리스와 코리안 더비 맞대결이 있습니다.
네. 아.
뭐 이거 관심이죠. 제가 보기에는 자, 국내도 이제 그 유로베스트 우리나라 선수들의 경기 장면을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계방송하는 방송에서는 지금 현지로 가서, 현지에 가서 중계방송 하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네네.
그만큼 관심이 많고요. 그 다음에 박주호 선수가 도르트문트, 어, 마인즈에서 그 독일 그 이 도르트문트로 이적을 했는데 오늘 벨라루시의 크라스노다르와의 경기에 이 대 일로 이길 때 한 골에 한 개 도움을 기록했어요.
네. 아, 네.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 박주호 선수가 오늘 새벽에 유로파 리그에서 그 골을 넣으면서 소속팀을 승리로 이끌었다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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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네.
아마 슈틸리케 감독이 굉장히 좋아할 거예요.
기분 네. 아, 그렇겠네요. 예.
왜냐하면 시월 팔일에 러시아 월드컵 축구 그 우리 그 이 네 번째 경기가 있단 말이죠.
네네. 네.
유럽 그 저 쿠웨이트와 쿠웨이트 가가지고 원정 경기가 있으니까 아마 제가 보기에는 아마 그 슈틸리케 감독이 지금 굉장히 기분 좋은 그 이 금요일 아침을 맞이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 네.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야구 선수들 일본, 미국에서도 잘하고 있죠? 야구도 좀 말씀해 주세요.
예, 뭐 그 이대호 선수, 소프트뱅크 호크스의 이대호 선수, 작년에 일본 프로야구 재팬 시리즈에서 우승을 거뒀죠.
네. 네.
자, 이 어제 세이부 라이온스와의 경기에, 그 저 소프트뱅크 호크스의 오 번 지명 타자로 나오는데 사 타수 일 안타로 오 대 삼으로 승리를 이끌어서 이 년 연속 퍼시픽 리그, 일본 프로야구는 열두 개 팀이 있습니다.
네.
그 퍼시픽 리그와 센트럴 리그로 나눠서 경기를 하게 되는데 이 년 연속 퍼시픽 리그에서 우승을 거뒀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이대호 선수가 이 할 구 푼 육 리 홈런 스물아홉 개, 타점 아흔세 개를 기록하고 있고요.
아, 네. 네, 네.
자, 그리고 뭐 오승환 선수는 지금 이 승 이 패, 그, 이 삼, 이 사십 세이브를 기록하고 있어요. 사십 세이브는 대단합니다. 작년에 삼십구 세이브였는데 좋고요.
어, 네. 네.
강정호 선수가 오늘 지금 오다 보니까 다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피츠버그 파이러츠와의 경기, 어제도, 어, 시카고 컵스와의 경기에 오 번 타자 겸 그 삼 루수로 나서 오 타수 일 안타를 기록했는데 오늘 지금 경기하는 거 보니까 뭐 다친 것 같아요.
네.
좀 걱정이 되네요.
아, 그래요?
얼마나 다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경기방송을 잠깐 보고 왔는데, 그 다음에 추신수 선수도 텍사스 레인저스에 있는데 어제 휴스턴 애스트로스와의 경기 이 번 타자 겸 우익수로 나서 사 타수 삼 안타를 때렸어.
어, 신인왕 후, 네, 후보인데. 네.
사 타수 삼 안타.
네.
아우, 이거 대단한 거죠.
<laughs> 네.
팀이 십삼 대 십사 대 삼으로 이겼는데 타율이 많이 올라갔네요. 이 할 육 푼 일 리 홈런 열여덟 개.
네.
그러니까 뭐 열다섯 경기 연속 출루니까 추신수 선수는요, 공이 와도 피하지 않아요.
예. 네.
무조건 맞고 나가요.
아, 대단한 선수예요, 정말.
<laughs> 이런, 이런 선수가 없죠.
네.
어, 그러니까 뭐, 뭐 텍사스 레인저스로서는 이런 선수가 있겠어요?
아니, 구,
피해야 되는데 안 막, 안 피하고 맞고 나가니까.
그렇죠. 네. 자, 국내 프로야구 얘기로 좀 옮겨주시죠. 어떻게 치열한 순위 경쟁 어떻게 돼요, 지금?
야, 이 국내, 예, 지금 뭐, 근데 일 위가 삼성인데 이 위 엔씨 다이노스와 이제 두 게임 차밖에 있잖아요. 이거 일 위 차지하면 또 챔피언 그 한국 시리즈 그냥 직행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된다면은 지금 그 열, 삼성은 열두 경기 남겨놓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엔씨 다이노스하고 일, 이 싸움도 볼만하고, 그 다음에 삼 위, 사 위는 뭐 제가 한 게임 반 차니까 삼 위가 넥센, 두산이 사 위인데 한 게임 반 차이거든요.
네.
근데 관심은 이제 오 위죠.
네.
오 위 자리 놓고 롯데도 어제 두산한테 영 대 십삼으로 졌고, 기아도 또 어제 그 수원 케이티한테, 수원 케이티가 고춧가루 부대입니다.
그렇죠. 예. 네.
꼴찌긴 하지만 <laughs> 이렇게 잡아, 아, 중요한 경기에 잡, 잡으니까.
<laughs> 순위를 바거나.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롯데도 지고 기아도 지고 한화도 지고, 그래서 오 위 롯데, 육 위가 기아인데 지금 한 게임 차고요.
예. 네, 알겠습니다.
칠 위가 에스케이인데 그 이제 오 위인 롯데는 두 게임 차.
하여튼 네.
팔 위가 한화인데 팔 위는 제가 보기에는 어려워지네요. 한화가 제가 보기에는 오 위가 역시 힘들지 않나. 이제 두 게임 반차로 벌어졌단 말이죠.
네.
자, 그러면 한화는 지금 열, 그 다섯 경기를 남겨놓고 있는데 역시 그 시뮬레이션에서는 롯데가 오 위를 차지할 것이다 라고 하는 기계가 예측한 것이 현재로서는 거의 맞아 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만, 그러나 아직은 경기가 남아있단 말이죠.
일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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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예. 그 롯데 말씀하시니까 어제 신동빈 롯데 회장이 국회 국정감사에 네, 자, 다른 얘기로요.
아, 맞아요.
짧게요. 정몽규 그 대한축구협회 회장이 평양에서 열리는 뭐 동아시아 축구연맹 그쪽에 집행위원회 참석하고 그래서 네, 그렇게 간다면서요?
오늘, 예, 예, 어제, 예, 베이징으로 출국해서 오늘 동아시아 축구연맹 집행위원회에 참석합니다.
네, 네.
외국 축구협회 대표들과 함께 항공편으로 이제 평양으로 들어가는데, 거기에서 북한 축구협회와 통일축구에 대한 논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제 문제는 그 시월 십일일 노동절, 노동절 아니겠어요?
네. 아. 네. 네네. 아, 노동당.
거기 뭐 장거리 로켓 발사 얘기가 나와서 이것만 없으면은 잘 될 것 같은데, 아, 그게 걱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냥 뭘 여쭤봐도 스포츠 자판기입니다.
네.
최동철 스포츠 <laughs> 평론가 앵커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수고하십시오. 네.
네, 일곱 시 사십이 분입니다.